예전에 국민의힘에 대해서 여쭤봤었는데 당이 없어질 거다.
네. 네. 없어지지 않을까 <laughs> 했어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앞으로?
그러니까 이 국민의힘이 일어설 수 있을까 이렇게 제가 또 둘러를 봤더니 국민의힘이 되게 망했어. <laughs> 어, 왜냐하면 지금 연루된 사건들이 많아. 너무 많아요. 특검과 관련된 게. 어, 수사 대상자가 너무 많고, 음, 첫 번째로 통일교, 통일교 청탁 관련해서 권성동, 그리고 어, 공천 개입과 관련해서 윤한홍, 조은희, 그리고 임성근 사단장 구명 로비 관련해서 이철규, 음? 그리고 채상병 외압 의혹 관련해서 임종득, 주진, 주진수, 주진우, 우, 어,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 관련해서 김성규, 그리고 내란 표결 방해 관련해서 추경호, 나경원.
주진우, 주진우,
이래가지고 국민의, <laughs> 국민의힘이 일어설 수 있을까? 그리고 지금 당대표, 어, 장동혁?
강종혁, 맞아요.
응, 그분도 어떻게 보면은, 어, 우리가 뭐 인맥, 그, 보면은 그분이 그닥 이렇게 막 당대표로서 힘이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래요?
이끌어갈 어, 힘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자기가 이끌어갈.
어, 어.
음.
그냥 자기 주관으로 그냥 막 억지 <laughs> 부리고 그냥 음, 인물이 없으니까 그래도 그냥 이분이라도 이제 어, 이겨나갈 수 있게끔 그냥 가는 것 같아요. 너무 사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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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가 많은데 그리고 또 또 나올 게 터질 것들이 많아. 응?
그럼 아직도 터질 게 많다?
네.
없어질 가능성이 더 커요?
아예 없어지진 않겠지. 근데 어, 이름을 바꾸던지 아니면 사람을 <laughs> 바꾸던지.
당 이름 바꾸겠죠?
근데 인물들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뭐 야당 여당 이렇게 떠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싸워야 하잖아. 그리고 우리가 국민들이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더 잘 살기 위해서 뭐 여기 의견도 듣고 저기 의견도 듣고 막 어? 서로 간에 의견 차이로 이렇게 의견 충돌로 해가지고 싸우고 막 바꿔가고 해야 하는데 그런 게 없어지면은 어떡하지?
음.
아휴, 진짜로 어, 걱정이 돼. 어, 잘 살아야 하는데 우리나라
일단 국힘이 지금 걸려있는 건들이 많잖아요.
많죠.
이게 사건들이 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사건들이 지금 <laughs> 나는 이제 엊그저께 이제 뉴스를 봤는데 나경원 <laughs> 뭐 초선은 말도 하지 말아라, 뭐 가만히 있어라, 어 그리고 또 뭐 그 띠지 사건 이런 것도 나오고 마약, 어?
예,
이런 것도 막 한동훈 개입돼가지고 막았네 이렇게 해가지고 공천 그 현금 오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그런 걸로 이제 이끌어 나가려고 했는데 이런 게 다 이제 사건이 터지고 나서 그때도 내가 빵빵 뭐가 터진다고 했잖아.
예,
진짜로 터졌잖아 이거.
예.
어, 똑같이 그런 게 다 해결이 될 것 같아. 왜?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이 다 하나하나 하나씩 짚고 넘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은 영상으로 얘기했듯이 우리 서민들을 살게, 살게끔 어? 이제 우, 의욕적인 검은 돈, 그리고 돈 받은 뇌물, 그리고 거기 사건 사고가 많은 사람들은 다 짚고 그거를 벌을 받고 가실 것 같아요.
음. 일단 국힘은 없어진다.
없어,
이름만 바뀐다?
응, 바뀌어.